사람부터. 오케이. 그러면 이든이, 건율이, 연우, 은우 선순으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여기 시작은 여기서 할 거야. 자, 여기 준비. 어이! 여기서 출발해야지. 어디로 가게. 여기서 일로 가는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이든이? 진짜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맞아요? 준비됐어요. 자, 갑니다. 강이든부터 갑니다. Let's go! 한 번 더! 한 번 더! 화이팅! 한 번 더 될 때까지 한다! 어디가, 어디가? 한 번 더 될 때까지 한다! 강이든! 강이든! 강이든 일로 와봐. 내가 주문을 걸어줄게. 갑니다. 이든이 출발! 기합을 안 넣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잠깐 이든이 잠깐 쉬어. 자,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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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내가 하면 격파가 됐을 텐데 말이지. <laughs> 자, 갑니다. 건율이 준비 출발! 와! 잘했어요. 오케이. 은우 갑니다. 준비. 은우 출발! 와! 나이스. 오, 잘 겠는데. 자, 연우 가겠습니다. 연우 준비 출발! 와! 다음 이든이 한 번 더! 화이팅 화이팅! 출발! 아, 성공했습니다. 자, 다음 완점프 누굽니까? 완점프. 오케이, 너네 절로 가요. 절로. 너네 저거 바로 격파. 자, 갑니다. 자, 오른발을 밟고 도약해서 뛰어 앞차기 격파를 하는데요. 유진이 같은 경우에는 더 높게 해도 돼. 발이 갑자기 길어지더라고 이렇게. 깜짝 놀랐어요. 자, 갑니다. 유진이 출발! 와! 오케이. 100점. 자, 도윤이 양말 벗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미끄러질 것 같아. 미끄러질 수도 있어.
자, 갑니다. 도현이 출발! 아, 아깝습니다. 괜찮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도현 화이팅! 출발! 에? 이거 실수했습니다. 오른발을 꼭 밟아주세요. 자, 한 번 더 도현이 갑니다. 자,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요. 잘하고 있어요. 자, 오른발 밟는 데를 꼭 잘 보고 갑니다. 준비, 출발. 자, 기합을 안 넣어서 흘러갔습니다. 기합을 안 넣어서 흘러갔습니다. 기합 넣고. 자, 출발! 어이! 성공! 다음 지우 가겠습니다. 지우 준비 출발! 와! Very good입니다. 자, 유치부들 one jump 도전해볼 사람. One jump. 오케이. One jump 한 번씩 다 가보세요. 자, 김건율부터 가겠습니다. One jump. 오케이. 자, one jump 준비. 너무 멀어요. 오케이. One jump. 김건율 출발! <laughs> 너무 귀여웠습니다. 오케이. <laughs> 오케이. 너무 잘했어요. 자, 연우 출발! 오케이. 잘했습니다. 이든이 출발! 오! 이든 괜찮아요? <laughs> 이든아, 오른발 밟아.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을 밟으면 됩니다. 알겠죠? 오른발 여기에 반대발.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을 위에 딱 밟으면 됩니다. 자, 천천히 한번 보고 갑니다. 준비, 출발. 밟는 곳 잘 봐야 돼요. 오른발로. <laughs> 자, 여러분들 이쪽 발을 밟아야 돼요. 여기에다. 알겠죠? 알겠죠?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신있게 출발! 왼발 무릎 들고. <laughs> 성공했는데 너무 귀엽게 성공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자, 다음 연우 준비 출발! 오른발이에요. 오른발. 아, 잘했습니다. 자, 이든이 밟는데 잘 보고, 밟는 거 잘 보고 가야 돼요. 자, 밟는 게 제일 중요해요. 출발. 아하하, 아, 아깝습니다. 자, 은호 출발!
아, 너무 자세가 좋았는데 힘이 조금 부족했어요. 자, 안 된 사람 한 번 더 도전해볼 사람 있어요? 오케이, 유치부도 한 번 더 도전해보세요. 유치부도 한 번 더 도전. 자, 준비! 출발! <laughs> 오케이. 자, 다음 연우 준비 출발! 오, 나이스. 자, 이들이 갑니다. 준비 출발! 아, 오른발을 밟았어야 되는데. 자, 은우 출발! 와우! 도전할 거예요, 건율이? 자, 초등부들 이거 도전해볼 거야. 초등부들 이거. 초등부들 일로 오세요. 1, 2, 3. 자, 오케이. 자, 유치부 계속 도전하세요. 자, 초등부.
지성아, 네가 절로 가줘.
자, 유치부들 한 번씩 더 해보고 초등부들 여기 3스텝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하세요. 준비 출발. 와. 출발! 하하! 잘했습니다. 자, 다음 출발! 와! 잘했어요. 자, 여기 끝났나요? 오케이. 자, 인사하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앞에 보고 차렷! 경례! 오케이, 들어가세요.